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트맨 이하림 방송의 이하림입니다. 아까 저희가 지난번 방송에 쿠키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렸죠? 그 쿠키가 이제 다 완성이 돼서 하림이가 지금 먹어보고 있어요. 과연 맛이 어떨지. 맛이 어떤가요?
맞아요.
헉, 맛있어요. 와, 이렇게 맛있는 쿠키가 되었군요. 독특한 방식으로 먹고 있네요. 가까이서 한번. 집게로 먹는 이유가 있나요?
음, 뜨거워.
아, 뜨거워서요. 입속에서는 괜찮나요? 네, 집게로 먹으니까 가루가 엄청 부서지는데요. 가루가 부서져도 맛있으면 된 거죠? 치우는 거는 엄마 몫이니까요. 와, 우리 이제 먹는 모습까지도 다 보여드렸으니까.
아닌데.
어? 아니에요? 또 어떤 거 다른 거 또 보여드릴 거 있나요?
다 먹는 거. 다 먹으면 그런 건데.
아, 다 먹으면. 알겠습니다. 쿠키는 몇 살 때부터 만들기 시작했나요?
모르겠네요.
아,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친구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몇 살 때부터 만들면 좋다고?
아니야?
잘 모르겠어요? 그렇군요. 친구들이 몇 살 때부터 이걸 하림이처럼 만들 수 있을까? 어, 근데 하림이 옆에 친구가 보이는데 누군가요? 아, 역시 배트맨 이하림답게 배트맨 데리고 있군요. 또, 또 옆에는?
혹시 이 친구는 울버린? 우와, 오늘도 하림이의 히어로 친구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쿠키를 맛있게 먹고 있는 하림입니다. 자, 방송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새로운 또 내용으로 우리가 영상을 찍을까요?
아니요?
안녕 한번 해주세요.
지금, 지금 다 먹고요.
다 먹고요.
이, 이렇게 쭉.
집게로 먹기 불편해 보이는데 수저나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우와, 잘 먹는군요. 이제 안녕 해주세요. 안녕.